자, 오늘 가져온 건 캐치 티니핑 티니핑 맞추기. 어, 요즘 유튜브에서 많이 보여가지고 저도 한번 간단하게 스무 개만 까보싸. 뭔가 아이스크림. 근데 색깔이 민초야. 민초핑? 민초핑. 아니면 아이스핑? 아니면 좀 새침해 애가. 약간 차가워 보인단 말이지. 콜드핑? 시원핑. 아, 이 후보가 너무 많은데? 약간 싸가지 없는 싸가핑. 싸, <laughs> 싸가핑. 싸가핑을 쓸 수가 없겠죠? 음. 새침핑? 아, 민초핑이야. 이건 무조건이야. 색깔이 진짜, 어? 인정? 콩. 야, 이 새끼야. 아, 꽁꽁핑도 뭐. 뭐지? 매우 어렵다, 얘는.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 팽인가? 뭐지? 얘도 민초인데? 민초핑? 너가 민초핑이냐? 근데 약간 이 산, 산타 복장 같은데? 겨, 아, 왔다. 겨울핑. 느낌 진짜 딱 왔다. 겨울핑? 핑? 아니, 옷을 헷갈리게 입고 있어. 어? 아, 진짜 이거였네. 팽이가 맞았네. 어? 완전 악인데? 완전 베이비핑인데? 베이핑. 베이핑 아니면 갓난핑. 아니 아니. 애기핑. 애기핑? 뭔가 핑키핑? 핑키핑 어울리는데? 핑키핑, 핑크 애키핑. 오케이, 핑키핑. 뭔가 어울린다. 아, 베베핑. 하, 까비. 뭐야 얘는? 주황색. 뭔가 도시락을 싸들고 왔는데? 아, 약간 breakfast 느낌. 아니, 런치? 런치핑. 런치핑 아니면 아점핑? <laughs> 아점핑. 아점핑 좀 어울리는데? 빵 느낌인가? 빵? 커리핑? 얘가 베이핑?
와, 너무 어렵다. 오케이, 런치핑. 오, 런치핑. 왜, 왜? 다조가 뭐야? 표정이 약간 노곤노곤하고 부채까지 들고 있으니까 약간 슈가핑. 슈가핑 아니면 부채핑. 아, 표정이 좀, 표정이 마약한 것 같은데? 마약핑? <laughs> 일리가 없잖아? 음. 음, 부채핑으로 가자. 간단하게 생각해. 부채핑. 까르핑? 까르가 뭐야? 명품 까르띠에? 아니, 야, 푸딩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냐? 어? 아, 표정 너 마음에 안 들어? 어? 손에 지우개 들고 있는데? 표정은, 표정은 거의 내 머릿속에 지우개인데? 지우핑. 아, 지워핑. 미쳤다. 지워핑 아니야 이거? 지워핑 아니면 클린핑. 비워핑? 머릿속 비웠는데? 표정이? 아, 뭔가 지워핑인데? 지워핑. 제발! 아, 깜빡핑. 와, 미쳤다. 야, 이거 뭐 하나도 못 맞추겠어. 뭐야 이건? 전혀 모르겠는데? 어, 이거 그거 아닌가? 그 젤리? 포도 젤리? 바이구미핑? 구미핑? 포도핑? 거봉핑. 이게 네 개 중에 하나란 말이지? 무조건이야. 내가 봤을 땐 거봉핑 아니면 구미핑. 아, 오케이. 빠르게 가자. 구미핑. 아, 무조건이지. 방글핑? 싱글방글? 아, 진짜 나, 나 이러면 동심을 깰 수밖에 없어. 어? 어? 어, 약간 옷 재단하는 사람이네? 패션핑! 무조건이잖아, 이거.
아, 이건 이거밖에 없어. 근데 패션핑. 패션핑. 우와! 드디어. 정비핑. 몽키 스패너를 들고 있어. 몽키핑? 정비핑 아니면 수리핑? 이 두 개 아니면 답이 없는데? 음... 정비, 수리, 고쳐핑, 만능핑? 만능핑 있어 보이는데? 약간 정비핑은 아닐 거란 말이야? <clears throat> 수리핑으로 갑시다. 아, 수리핑. 아, 고쳐핑. 파악했다. 나팔핑. 나팔핑 아닌 뿌뿌핑이다. 막 뿌, 뿌뿜핑 막 이런 거 아니지? 진짜. <laughs> 혼나 그럼? 근데 얘도 얘도 민초인데? 너, 너가 혹시 민초핑? 아, 나팔핑 아닌 뿌뿌핑이야. 무조건이야 이거. 나팔 맞지? 나팔? 어? 왜? 아유핑? 이거는 납득이 일도 안 가. 어, 완전, 완전 공주인데 얘는? 완전 오로라인데? 로라핑이다. 무조건이야 이건. 초록! 초롱초롱 빛나는 별. 아, 어이가 없네. 야, 얜 진짜 번개핑, 썬더핑. 아, 설마 감전핑? <clears throat> 아! 짜릿핑! 찌릿핑? 찌리핑. 미쳤다. 후보가 너무 많다. 일단 번개핑은 아니야. 감정핑? 말이 안 되지. 짜리찌리찌리. 찌릿? 아, 썬더. 썬더핑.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아니, 썬더로 하지. 애들 공부도 되게, 어? 아, 진짜. 아이스크림 세 개를 들고 자랑을 하고 있네. 띠꺼운데? 띠꺼핑. 얘가 싸가핑인가?
아니면 놀림핑. 아, 아, 이러면 안 돼. 동심. 어, 얘 어렵다. 약간 파도 느낌이 나네. 파도핑? 블루핑 아니지? 어, 블루핑? 블루핑. 샤. 뭐가? 샤샤가 뭐야? 아니, 꽤? 와, 맞다. 법사핑. 매직핑. 마법핑. 어? 마법핑? 요술핑? 설마 안경핑 같은 거 아니지? 안경 썼다고. 그럴 수 있어, 근데 이 자식들은. 아, 설마 모자핑? 아, 근데 얘는 이러면 선 넘는 거야? 어, 뭘 알아? 어? 뭘 아냐고, 니가. 아, 뭔가 음, 확성 시끄러울 것 같은데? 시끄럽다를 뭐라 하지? 어, 시끄럽다. 소리핑밖에 없다. 아, 아, 약간 앞잡이 같기도 하고. 앞잡핑? 내분핑. <laughs> 분열핑? 소리핑? 아, 내부 분열핑. 안 돼. 어? 맞아, 비슷하네. 나쁜 새끼네. 어? 애들 소문 다 떠벌리고 다니고. 어? 어, 애들 교육 별로 안 좋은데? 어? 완전, 완전 주인공? 완전 주인공인데? 해발, 태양이죠? 태양. Sun. Sunflower. 선치핑. <laughs> 오케이. 간단하게 생각해. 해피핑. 나나가 뭐야? 한 개? <laughs>